지금 당신의 인생이 답답하고 막막하게 느껴지나요? 매일 똑같은 일상의 반복에 지쳐 있나요? 변화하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나요? 그렇다면 2000년 전 한 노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자유가 없었고 다리까지 불구가 되어 평생 절뚝거리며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로마 제국 최고의 철학자가 되었고 황제들까지 그의 가르침을 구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에픽테토스, 그리고 그가 남긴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위대한 변화는 거창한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온다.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건 자체를 통제할 수 없지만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 그리고 그 통제의 힘은 거대한 결심이 아닌 작은 습관에서 나온다고 믿었습니다. 오늘은 에픽테토스의 철학을 바탕으로 정말로 2년만 실천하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8가지 작은 기적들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에픽테토스의 삶 자체가 작은 실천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소아시아의 히에라폴리스에서 노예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 주인의 학대로 다리가 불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 조금씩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했습니다. 노예라서 몸의 자유는 없었지만 마음만큼은 자유로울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는 매일 새벽에 일어나 사색하는 습관을 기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이 잠든 사이 몰래 철학 서적을 읽으며 지식을 쌓았고 다른 노예들과 대화하며 인간 본성에 대해 깊이 성찰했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결국 로마 최고의 스토아 철학자가 된 것입니다. 에픽테토스의 핵심 철학은 이분법적 통제론입니다. 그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 통제할 수 없는 것에는 타인의 행동, 과거의 사건, 미래의 결과, 타고난 능력 등이 있습니다. 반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 선택, 행동, 그리고 하루하루의 작은 습관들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행복하고 싶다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온 힘을 쏟아라. 이 철학이 바로 2년간의 작은 실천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의 근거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또한 습관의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우리는 습관의 결과물이다. 탁월함은 한 번의 행동이 아니라 반복되는 습관에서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가르침을 더욱 실용적으로 발전시킨 것이죠. 에픽테토스에 따르면 인간의 성품은 유전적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과 행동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완벽하지 않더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작은 습관을 쌓아가면 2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제시한 변화의 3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욕망의 단계입니다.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피하고 싶은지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통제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만 욕망을 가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타인의 인정을 받고 싶다는 통제 불가능한 욕망이 아니라 매일 성장하는 나 자신이 되고 싶다는 통제 가능한 욕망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행동의 단계입니다. 올바른 욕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행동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큰 목표는 작은 행동들로 나누어라라고 했습니다. 책을 1000권 읽고 싶다면 하루 10쪽씩 읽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판단의 단계입니다. 매일의 행동 결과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매일 저녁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선택을 했는가? 그 선택이 내 목표에 도움이 되었는가? 내일은 어떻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가? 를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에픽테토스의 또 다른 핵심 개념은 현재 순간의 힘입니다. 그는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현대의 마음챙김이나 명상과 같은 개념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2년간의 변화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런 상황을 위한 지혜도 남겼습니다. 산을 옮기고 싶다면 작은 돌부터 옮기기 시작하라. 그리고 매일 조금씩 옮기다 보면 어느새 산이 옮겨져 있을 것이다. 그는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대신 과정 자체를 즐기고 작은 발전에도 만족하며 장기적 관점을 유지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또한 내적 성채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외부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강인함을 의미합니다. 노예였던 그가 어떻게 자유로운 정신을 유지할 수 있었는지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내적 성채는 어떤 시련이 와도 우리를 지켜줍니다. 2년간의 실천 과정에서 우리도 이런 내적 성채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픽테토스는 역할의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자녀로서, 부모로서, 직업인으로서, 시민으로서 등등. 그는 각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대해서는 집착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는 것뿐이고 그 결과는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2년간의 변화 과정을 바라보면 부담이 줄어들고 지속 가능한 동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에픽테토스의 철학을 바탕으로 인생을 바꾸는 8가지 습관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30분 일찍 일어나 책 10쪽 읽기는 에픽테토스의 새벽 사색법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는 하루의 첫 시간이 그날 전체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믿었습니다.
새벽은 마음이 가장 고요하고 집중력이 높은 시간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매일 새벽에 일어나 전날의 행동을 성찰하고 오늘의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현대인들이 아침에 스마트폰부터 확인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접근입니다. 책 10쪽 읽기는 작지만 강력한 습관입니다. 하루 10쪽이면 한 달에 300쪽, 1년에 3600쪽으로 약 10에서 15권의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2년이면 20에서 30권의 책을 읽게 되어 완전히 다른 수준의 지적 능력을 갖게 됩니다. 에픽테토스는 지식은 행동으로 옮겨질 때만 진정한 지혜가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읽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읽은 내용을 하루 동안 실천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매일 1시간 오롯이 혼자 집중해서 일하기는 에픽테토스의 깊은 집중 철학과 연결됩니다. 그는 산만함은 마음의 적이고 집중은 성장의 어머니다라고 했습니다. 현대는 산만함의 시대입니다. 스마트폰, 소셜미디어, 끊임없는 알림들이 우리의 집중력을 파편화시킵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런 외부 자극을 의도적으로 차단하고 한 가지 일에 깊이 몰입하는 능력을 기르라고 했습니다. 한 시간의 깊은 집중은 3, 4시간의 산만한 작업보다 더 큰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2년간 매일 1시간씩 깊은 집중의 습관을 쌓으면 730시간, 즉 전문가 수준의 1만 시간의 상당한 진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쓸데없는 인간관계를 하나씩 줄이기는 에픽테토스의 선택적 교제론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는 우리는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을 닮아간다. 따라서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낼지 신중하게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인간관계를 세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첫째, 우리를 성장시키는 관계. 둘째, 현상 유지를 돕는 관계. 셋째, 우리를 퇴보시키는 관계. 그는 첫 번째 관계는 늘리고 두 번째는 유지하되 시간 투자를 줄이고 세 번째는 과감히 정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성장을 방해합니다. 2년간 이런 관계를 하나씩 정리하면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자기계발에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돈의 흐름을 매일 10분씩 기록하기는 에픽테토스의 자기인식 철학과 연결됩니다. 그는 자신을 모르는 사람은 자유로울 수 없다고 했습니다. 돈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은 자신의 욕망과 우선순위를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돈을 쓰는지 보면 그 사람이 진짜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는 소크라테스의 말을 자주 인용했습니다. 매일 10분씩 돈의 흐름을 기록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객관적으로 검토하는 작은 습관입니다. 2년간 이를 실천하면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들고 진짜 중요한 것에 투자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 매일 30분 운동하기는 에픽테토스의 몸과 마음의 조화 철학입니다.
그는 다리가 불구였지만 그 제약 안에서 최선을 다해 몸을 관리했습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것을 몸소 실천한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우리는 몸을 통해서 세상과 만난다. 따라서 몸을 잘 관리하는 것은 철학자의 의무다라고 말했습니다. 현대 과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에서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를 분비시켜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 우울감을 줄이고 동기를 높입니다. 2년간 매일 30분씩 운동하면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력, 집중력, 스트레스 저항력이 모두 향상됩니다. 여섯 번째, 매일 한 줄 솔직한 일기 쓰기는 에픽테토스의 매일 성찰법입니다. 그는 매일 저녁 하루를 되돌아보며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오늘 나는 덕스러운 사람이었는가? 어떤 실수를 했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가? 일기는 자신과의 정직한 대화입니다. 거짓말할 필요도 없고 체면을 차릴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진실만이 있을 뿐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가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매일 한 줄씩 솔직한 일기를 쓰는 것은 자기 인식 능력을 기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2년간 730줄의 솔직한 기록이 쌓이면 자신의 패턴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일곱 번째, 오늘 할 일 세 가지를 종이에 적고 지우기는 에픽테토스의 우선순위 철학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할 수는 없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세 가지로 제한하는 이유는 집중력의 한계 때문입니다. 너무 많은 할 일은 오히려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에픽테토스는 완료된 작은 성취가 미완료된 큰 계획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매일 세 가지를 정하고 완료한 후 지워나가는 것은 작은 성취감을 주고 동기를 유지시켜줍니다. 2년간 이를 실천하면 약 2200개의 중요한 일들을 완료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하루 2시간 디지털 디톡스는 에픽테토스의 내적 고요 철학과 연결됩니다. 그는 마음의 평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했습니다. 현대의 디지털 기기들은 끊임없이 우리의 주의를 산만하게 만들고 마음의 평정을 해칩니다. 에픽테토스가 살았던 시대에는 이런 자극이 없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적 고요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의도적으로 디지털 기기와 거리를 두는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시간의 디지털 디톡스는 마음의 평정을 되찾고 깊은 사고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제 에픽테토스의 철학을 바탕으로 2년간의 실천 로드맵을 구체적으로 설계해 보겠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여행의 성공은 출발점이 아니라 매일의 걸음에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2년이라는 여정도 매일의 작은 걸음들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달은 기초 다지기 단계입니다.
8가지 습관을 모두 한꺼번에 시작하려고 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픽테토스는 한 번에 하나씩 확실하게를 강조했습니다. 첫 주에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와 책 읽기만 시작하세요. 둘째 주에는 여기에 1시간 집중 작업을 추가합니다. 셋째 주에는 운동을, 넷째 주에는 일기 쓰기를 추가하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급하게 가려는 자는 결국 더 늦게 도착한다고 했습니다. 2, 3개월 차는 습관 정착 단계입니다. 새로운 습관이 자동화되려면 평균 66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것을 추가하기보다는 기존 습관들을 더 견고하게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에픽테토스의 일관성 원칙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는 가끔 위대한 것을 하는 사람보다 매일 작은 것을 꾸준히 하는 사람이 더 위대하다고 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습관 추적표를 만들어 매일 체크하는 것이 도움됩니다. 시각적 피드백은 동기 유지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4에서 6개월 차는 첫 번째 성장 실감 단계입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책을 40에서 60권 정도 읽었을 것이고, 운동으로 체력이 향상되었을 것이며, 집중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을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런 순간을 첫 번째 자유의 맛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을 이끌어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에픽테토스는 경고합니다. 작은 성공에 취하면 큰 실패를 부른다. 이 시기에 자만하지 말고 더욱 겸손하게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7에서 12개월 차는 중간 고비 단계입니다. 초기에 신선함이 사라지고 매일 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이 지루해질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런 시기를 인내의 시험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철학자는 지루함을 견디는 능력에서 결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기를 극복하는 비결은 미세한 개선에 있습니다. 같은 습관이라도 조금씩 난이도를 높이거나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책 읽기를 10쪽에서 12쪽으로 늘리거나 운동 시간을 30분에서 35분으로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13에서 18개월 차는 질적 변화 단계입니다. 이 시점에서는 단순한 습관의 누적을 넘어서 진정한 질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에픽테토스가 말한 성품의 변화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더 이상 의지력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좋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 뭔가 허전하고 운동하지 않으면 몸이 둔해진다고 느끼며 일기를 쓰지 않으면 하루가 정리되지 않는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는 외부 강제가 아닌 내적 동기에서 나오는 변화입니다. 19에서 24개월 차는 완전한 변신 단계입니다. 2년 차가 되면 시작할 때의 자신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약 200에서 300권의 책을 읽어 지적 수준이 크게 향상되었을 것이고 730시간의 집중 작업으로 전문성을 갖추었을 것이며 매일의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런 상태를 진정한 자유라고 표현했습니다. 외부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원칙과 가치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상태입니다. 실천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함정들도 있습니다. 첫째, 완벽주의의 함정입니다. 하루 이틀 습관을 놓쳤다고 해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에픽테토스는 넘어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넘어진 채로 누워있는 것이 문제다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둘째, 비교의 함정입니다. 다른 사람의 성과와 비교하며 조급해하지 마세요. 에픽테토스는 각자의 출발점과 환경이 다르므로 오직 어제의 나와만 비교하라고 했습니다. 셋째, 결과 집착의 함정입니다. 빠른 결과를 원하다 보면 과정을 즐기지 못하고 스트레스만 쌓이게 됩니다. 에픽테토스는 과정에 충실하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가르쳤습니다. 동기 유지를 위한 에픽테토스의 특별한 기법들도 활용해 보세요. 매주 성찰법은 일주일에 한 번씩 지난주를 되돌아보며 잘한 점과 개선할 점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월별 목표 재설정은 한 달마다 습관의 강도나 방향을 조금씩 조정하는 것입니다. 분기별 큰 그림 점검은 3개월마다 전체적인 방향성을 점검하고 필요하면 수정하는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또한 동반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과 함께하면 서로 격려하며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보다는 협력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에픽테토스는 함께 성장하는 사람은 친구이고 함께 경쟁하는 사람은 적이다라고 구분했습니다. 환경 설계도 중요합니다. 에픽테토스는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책을 읽고 싶다면 잘 보이는 곳에 책을 놓고 운동하고 싶다면 운동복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반대로 방해가 되는 요소들은 최대한 멀리 두거나 제거하세요. 스마트폰을 침실에서 멀리 두고 TV를 보기 어려운 위치에 놓는 등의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에픽테토스의 감사의 철학을 실천해 보세요. 매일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그것을 인정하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픽테토스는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곳에 행복이 깃든다고 했습니다. 2년이라는 시간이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에픽테토스의 관점에서 보면 그리 긴 시간이 아닙니다. 그는 인생은 짧지만 현명하게 살면 충분히 길다고 했습니다. 2년간의 작은 실천이 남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면 결코 아깝지 않은 투자입니다.
에픽테토스가 노예에서 현자가 되기까지 걸린 시간도 결국 이런 작은 실천들의 누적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완벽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에픽테토스는 준비가 완료되었을 때는 이미 기회가 지나간 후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변화를 시작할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2년 후 당신은 지금의 자신이 상상하지 못할 만큼 성장한 모습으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에픽테토스의 마지막 가르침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우리가 반복하는 것이다. 따라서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